샬롬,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시월 이십팔일 이달 마지막 주 토요일이죠. 사랑의 뜰 프리마켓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년 마산종합사회복지관과 함께하는 이 사랑의 뜰 프리마켓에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속회, 선교회, 그리고 각 기관에서, 그리고 각 가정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함께 참여해 주셔서 풍성한 은혜의 잔치가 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판매자로도 또 구매자로도 함께 참여하실 수 있고요. 어, 또 바자회 물품들 기증해 주시면 그것을 통해서 선한 사업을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깊은 관심과 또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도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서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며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는 믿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나는 믿네. 오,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승리하세요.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낮아지심과 높이심이라고 하는 제목의 속회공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아들로 낮아져서 우리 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오셔서도 사람 중에서도 더욱 낮아져 대속 제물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어 부활 영광스러운 자리에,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올려주셨죠. 높여주셨죠. 스스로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높이심으로 모든 사람에게 하늘의 은혜가 닿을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 높이심의 은혜는 과연 무엇입니까? 첫째는 낮아지심은 죄인들을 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히브리서는 시편 팔 편을 인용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시 천사보다 못한 존재로 낮아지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근본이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낮아지셔서 종의 신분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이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인 거죠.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만도 한없이 낮아지신 것인데 예수님은 더욱 더 낮아지셔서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셨습니다. 죽음의 자리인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해 또한 죽음을 보이셨습니다. 죽으신 거죠. 죽음을 맛보셨다라는 것은 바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에 취하여 죽음을 온전히 겪으셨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없는 낮아짐을 통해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이 감격스러운 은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부터는 죽고 하나님 앞에서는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높이셨다 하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는 죽음에 이르는 낮아지심을 통해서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습니다. 구원의 창시자는 구원을 이루고 사람들을 구원으로 이끌어가는 인도자가 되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죄의 종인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기 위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은 죄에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게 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낮아지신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는 부활의 영광으로 높이셨습니다. 이를 믿음으로 예수님과 형제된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이 높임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높아지심을 경험하게 되는 은혜의 역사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과 사람을 중보해 주시는 은혜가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에 자비롭고 성실하신 대제사장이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사람들의 죄를 속량하고 모든 사람을 심판과 멸망에서 구원케 하고 영생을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일을 완수하기 위해서는 높으신 하나님과 낮고 낮은 죄인된 사람 사이에 연결해주는 존재가 필요하죠. 대제사장은 죄인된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예물과 속죄하는 희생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게 바로 대제사장의 역할이죠. 사람으로는 낮아지셨다가 부활의 영광으로 높이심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중보해 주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그것이 히브리서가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대제사장이 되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심은 이 모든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같은 시험과 고난을 친히 받고 승리하셨기에 또한 우리의 구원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으로 우리는 죄에서부터 구원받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높이심으로 우리는 주님과 함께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총을 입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끝까지 중보해 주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만 믿고 따라가야 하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만 바라보고 구하는 하나님 거룩한 백성, 예수님의 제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줘 낮고 천한 곳까지 이르게 하셔서 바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구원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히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누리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바라고 구하고 따르게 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중보가 되어주시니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의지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능력을 힘입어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루어가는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의 거룩하고 복된 자녀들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만 바라고 구하게 하소서. 예수님 가셨던 길 따라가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우리 안에 거하고 충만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샬롬.